자, 구백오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원에 접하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삼십 도의 각을 이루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우선 얘가 뭘 의미하는지를 봐야겠죠? 얘는 기울기가 탄젠트 삼십 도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. 이때 탄젠트 삼십 도라는 건 삼분의 루트 삼이었습니다. 맞나요? 자, 그러면 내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삼분의 루트 삼, x, y절편 모르니까 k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됐나요? 자, 이러고 나면 풀이법이 두 가지죠. 팔백구십구 번에서 내가 첫 번째 풀이로 판별식 풀이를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풀이도 알려드립니다. 난 두 번째로 풀 거예요. 판별식 풀이가 궁금하시면 팔백구십구 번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근데 두 번째 풀이를 하기 위해선 일단 중요한 건 원의 중심을 구해야 돼요. 원을 살펴보면 영, 영이죠. 그리고 나서 요 직선을 좀 변형하셔야 됩니다. 삼 와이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삼 케이 우변으로 넘겨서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 되죠. 이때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d를 구해서 요 놈과 반지름이 같을 때 원과 직선이 접합니다. 근데 여기서 반지름도 알려주고 있어요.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죠. 나 이제 거리만 구하면 돼요. 그럼 거리 d는 루트 x계수의 제곱 삼, y계수의 제곱 구 분의 절대값 영, 영 집어넣으면 삼 케이, 얘가 바로 삼이 되면 됩니다. 결국 절대값 삼 케이라는 게 삼 루트 십이가 되면 되고요. 양변 삼으로 먼저 나눠도 되죠? 그러면 절대값 k가 루트 십이, 즉 이 루트 삼이 되면 됩니다. 아, 그럼 k값이 두 개가 나오겠죠. 뿔마 이 루트 삼. 자, 그럼 직선의 방정식 써봅시다. 첫 번째, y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이 루트 삼 또는 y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, 요렇게 두 개를 구할 수 있었다. 됐나요?